우리가 지하철을 기다릴 수 있는 이유. 잘 걷고 있다가도 문득 무기력감이 덮쳐온다. 삶의 정답은 없다고 하지만 나만의 목표는 항상 있는 법이다. 어렸을 때 친구들 앞에서 발표했던 대통령이 되겠다, 과학자가 되겠다 같은 장래 희망이 아니다. 누군가에게 목표는 내 집 마련일 수도 있고 올해 안에 연애를 시작해보는 것일 수도 있고 취업 성공일 수도 있고 자격증 취득일 수도 있다. 저마다의 목표에 맞는 방향으로 걸어가게 된다. 그쪽으로 가면 힘들지 모른다는 걱정을 뒤로하고 출발하기도 하고 잘 해낼 거라는 응원에 힘입어 시작하기도 한다. 목표를 갖고 나아간다는 것이 무척이나 고달플 때가 많다. 그 목표가 나를 작아지게 만드는 것 같기도 하고 옥죄는 기분이 들기도 한다. 잘하고 있는 건가 두렵다거나 이쯤에서 그만두어야 하나 고민된다면 잠시 쉬었다 가도 된다. 그런 생각이 떠오른다는 것은 잘 가고 있다는 것이니 절망할 것 없다. 지하철이 도착했다는 소리를 듣고 뛰어내려갔더니 방금 전 문이 닫혀버린 지하철처럼 무심하게 나를 지나쳤어도 조금 기다리면 다시 오는 법이다. 막막해진 지금은 멈춰야 할 때가 아니라 조금 기다려야 할 때이다.